오늘은 사도행전 28장 1절로 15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로 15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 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굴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남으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사도행전 28장은 바울의 인생 여정에서 특별한 그 드라마틱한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사를 넘나드는 그러한 파고를 거치면서 구원을 받는 놀라운 장면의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죄수가 돼서 로마로 압송되어 가던 중 큰 풍랑을 만나 배가 파손하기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그 배에 타고 있던 276명 모두가 그 목숨이 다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시면 멸할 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배가 부서졌지만 하나님은 한 사람도 잃지 않게 보호하셨습니다. 그들이 표류해서 도착한 섬은 멜리데 섬, 오늘의 몰타 섬입니다.
이곳에서 유라굴로를 만나서 이 작은 섬 멜리데, 이 작은 섬에 도착했는데 그 섬의 지형은 이와 같습니다. 아주 작은 섬이 두 개 붙어 있었고 오늘날 사진으로 보면 이와 같이 별 볼 일 없는 아주 작은 섬이다. 이름조차 알지 못했던 그 섬에서 바울은 또 다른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합니다. 사람의 눈에는 우연처럼 보이는 이 사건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멜리데 섬에 도착하지 않았다면 그 원주민들을 구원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배를 그 멜리데 섬으로 몰고 가셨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이런 뜻하지 않는 풍랑이 찾아옵니다. 우리가 어디로 휩쓸려 가는지도 모르게 인생을 갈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질병, 사고, 죽음, 재정적 어려움, 관계의 아픔 등이 우리를 흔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폭풍 속에서도 길을 잃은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반드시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확실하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환난 가운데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2절에 보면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하였습니다. 낯선 섬에 도착했을 때 바울과 일행은 따뜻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이방인이었고 죄수였으며 피곤하고 지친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낯선 사람들이 큰 배를 몰고 그 작은 섬에 몰려오는데 그들을 적대시하지 않고 이렇게 환대하고 그들을 맞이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불쌍한 마음, 온유한 마음, 그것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멜리데 원주민들은 더 나아가서 불을 피워주고 따뜻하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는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신다 하는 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는 이들을 통해서 우리의 길을 열어 주실 때가 있습니다. 한 선교사님이 아프리카 오지에서 병에 걸려 약이 절실히 필요할 때 뜻밖에도 현지 부족민이 그들이 먹고 있던 그 약초를 내어 주어서 먹었더니 생명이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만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을 통해서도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낯선 환경에 있을 때도 하나님은 예비하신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떠한 손길로 우리를 도와주실지 우리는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므로 하나님이 우리의 든든한 백이 되신다. 우리의 든든한 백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다른 누구를 의지할 필요가 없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셨으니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아버지는 우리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여러분의 등 뒤에는 항상 하나님이 계셔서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힘과 용기를 주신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우리 이 찬양 한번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땐 보이지 않아도 고곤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바울이 나무를 모아 불에 넣을 때 독사가 나와서 그의 손을 물었습니다. 원주민들은 그러한 바울을 보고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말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뱀을 불에 툭 떨어뜨리고 조금도 상하지 않았습니다. 이 장면은 마가복음 16장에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기 바로 직전에 하신 말씀 그대로 성취된 사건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을 위해 목숨을 걸고 사명을 감당하는 바울의 생명을 지켜주셨음을 여실히 보여주신 장면입니다. 그저 단순하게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기적을 베푼 것이 아니라 이를 본 믿음의 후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바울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원주민들은 바울이 죽을 줄 알았으나 죽지 않자 그를 신이라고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고난의 결과를 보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이와 같이 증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유명한 전도자 존 웨슬리는 어린 시절에 큰 화재로 집이 다 탔을 때 기적적으로 구출된 적이 있습니다. 이후 그는 자신을 가리켜서 불에서 꺼내어진 그릇이라고 자기 자신을 고백했습니다. 존 웨슬리는 감리교 창시자로 그는 영국 링컨셔의 에피오스라는 마을의 목사 사무엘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1720년 무렵 웨슬리가 겨우 6살 되었을 때 목사관이 있었던 집이 큰 화재로 다 타버렸습니다. 온 집안이 불길에 휩싸여 모두가 대피했지만 어린 그 존은 2층 방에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사람들이 사다리를 세우고 창문을 통해 간신히 그를 구출했습니다. 6살 때 불길이 집을 전소시키기 직전의 일이었으니 그야말로 기적적인 생존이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 존 웨슬리는 자신의 인생이 하나님께 특별히 보존된 것임을 깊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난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가 있고 뜻이 있었다. 이렇게 그는 생각하면서 웨슬리는 훗날 자신의 생애를 돌아보면서 스가랴 3장 2절로 4절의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 아름다운 옷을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하였습니다. 여기서 스가랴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죄로 더럽혔지만 하나님이 은혜로 그를 건져내셨음을 증거하고 있었습니다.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는 거의 타서 없어질 뻔했으나 하나님이 특별히 건져낸 그 존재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웨슬리는 이 말씀을 자신에게 적용했습니다. 불 속에서 적극적으로 살아난 자신의 육체적 생명, 더 나아가 죄와 멸망에서 은혜로 건져주신, 구원해주신 그 구원, 이 두 가지 모두를 그는 이 말씀 안에서 보았던 것입니다. 웨슬리의 이 어린 시절 사건은 단순한 역사적 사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표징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 불에서 꺼내어진 그릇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불 속에서 구원받은 그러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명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안에 있으므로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또한 살아야 하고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생명은 반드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때로 오해할 수 있고 고난 속에서 무너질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결코 쓰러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붙드시는 한 우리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이 사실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7절에 보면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라고 하였습니다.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추장이었습니다. 보블리오가 바울 일행을 후하게 영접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에 걸렸는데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안수하니 병이 나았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섬의 다른 병자들도 다 고침받게 받으려고 찾아옵니다. 바울 일행이 섬을 떠날 때 그들에게 후한 대접을 받고 풍족히 쓸 것을 배에 실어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바울은 죄수의 신분이었지만 하나님의 종으로서 치유의 통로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상관없이 우리를 하나님의 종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 속에 있어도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석 달 동안 멜리데 섬에서 겨울을 보낸 후 바울은 다시 로마로 향해 떠났습니다. 가는 길에 수라구사, 레기온, 보디올을 거치면서 그곳 형제들과 교제하게 됩니다. 특히 압비오 광장까지 나와 바울을 맞이한 성도들을 보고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면은 여기 멜리데 섬에서 수라구사, 레기온, 보디올 이 항구에 도착해서 이 항구에서 내려서 형제들을 마중하고 형제들을 만나고 로마로 가는 길에 이 압비오 광장에서 또 많은 성도들이 나와서 맞이할 때 바울이 마음에 큰 위로를 얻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길에서 성도와의 교제는 큰 힘이 됩니다. 특히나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바울이 많은 성도들의 영접을 받았으니 얼마나 마음이 든든했겠습니까?
미국의 부흥사 무디는 큰 집회를 앞두고도 늘 성도들에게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의 힘은 설교 실력이 아니라 성도들의 중보기도와 사랑의 격려에서 나온다. 성도들이 기도하고 성도들이 그렇게 중보로 격려하고 나오면 설교하는 사람이, 설교자가 여러분 얼마나 큰 힘을 얻겠습니까? 설교를 할 때에 한두 분 모셔놓고 설교하는 것과 몇백 명을 앞에 놓고 설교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그 몇백 명의 성도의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크게 응답하여 주시기 때문에 설교자는 성령으로 감동이 되어서 능력 있는 설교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함께 걷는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서로 위로하고 격려할 때 힘든 여정도 우리가 같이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 은혜를 배웁니다. 하나님은 낯선 환경 속에서도 예비하신 손길로 우리를 돕는다는 것입니다. 풍랑이 멈춘 뒤에도 하나님은 원주민들의 손길을 통해서 바울을 돌보셨습니다. 하나님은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시며 오히려 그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독사에게 물린 사건도 바울의 사명을 막을 수 없었으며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공동체 안에서 위로와 담대함을 주십니다. 여러분, 제가 힘을 얻는 것이 어디서 얻겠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저는 힘을 얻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로마의 압비오 광장까지 마중 나온 성도들의 위로는 바울에게 담대한 용기를 주었다고 바울이 스스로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도 멜리데 섬과 같은 낯선 길을 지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불쑥 찾아온 독사의 위협 속에서도, 병든 자의 신음 속에서도, 외롭고 두려운 죄수의 여정 속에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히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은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신다는 이 확신 속에서 거하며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사도 바울이 그 유라굴로 광풍을 다 하나님 헤쳐나가서 멜리데에서 또한 구원을 받고 하나님 로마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가는 그 여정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한순간 한순간 매 순간마다 개입하여 주시고 사도 바울을, 그 사명받은 사도 바울을 지켜주시는 그 손길을 우리는 하나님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사도 바울의 인생이나 우리의 인생이나 주님을 섬기는 그 인생은 다를 바가 없음을 압니다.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그 유라굴로 같은 광풍을 만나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구원의 손길을 날마다 우리에게 펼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